어떤 증상이 있을 때 이 병원에 오시나요? 그러니까 폐경기 증상?
폐경기 증상은 가장 흔한 거는 생리가 좀 불규칙해지는 것 같아요.
네. 네.
원래 생리가 너무 규칙적이었다가 갑자기 생리를 안 할 때도 있고, 뭐 좀 빠르게 당겨서 2주 만에 할 때도 있고, 뒤죽박죽 생리를 하는 거가 이제 증상의 하나가 될 수 있고요.
네네. 예. 네, 예.
그 외에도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증상 중에 많이들 아시는 땀이 막 땀날 때가 아닌데 뒤에서, 목 뒤에서 땀이 쭉 난다.
네.
아니면 너무 덥다.
그렇죠.
그리고 더우면서 얼굴이 붉어지는 홍조, 그리고 두근두근하다. 이런 증상들을 많이 호소를 하시고요.
네.
그 외에도 잠을 못 잔다. 뭐 아니면 온 관절이 좀 아프다.
네.
그리고 온몸이 힘이 없고 기운이 없다. 그리고 좀 무기력하다, 우울감이 느껴진다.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습니다.